70대에 피운 제2의 직업꽃. 늑깎기 명인들의 감동 실화. 인생은 70부터. 늦었다는 말은 없다. 70대에 제2의 대박 터뜨린 시니어 3인의 성공 실화. 은퇴 후 삶의 활력을 찾는 60대 70대 시니어 세대. 당신의 은퇴는 끝이 아니라 신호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며 시작할 겁니다. 은퇴 후 남은 30년을 어떻게 보내실 겁니까? 많은 분이 묻습니다. 이 나이에 뭘 시작해? 늦었지. 노. 아닙니다. 그건 착각입니다. 100세 시대입니다. 60세는 아직 청년입니다. 은퇴는 종착역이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알리는 신호탄일 뿐입니다. 오늘 그 신호탄을 우주선 발사대로 바꾼 세 분의 진짜 영웅들을 소개할 겁니다. 70대에 제2의 직업을 시작해 대박을 터뜨린 늑깎기 명인 3인의 감동 실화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이 세 분의 이야기는 재능이나 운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두려움을 깨고 작은 용기를 낸 사람들의 평범한 이야기입니다. 30분 동안 이분들의 눈물과 땀, 그리고 결국 피워낸 성공의 꽃을 함께 보며 나도 할 수 있다는 확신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명인부터 만나러 가볼까요? 이분은 평생의 가사 노동을 수익 창출로 바꾼 분입니다. 일부 75세 유튜버 셰프 가사 노동을 연봉으로 바꾸다. 정갈한 한식 상차림과 푸근한 75세 할머님. 첫 번째 명인 75세 이순자 여사님입니다. 여사님은 50년간 세 아들과 남편의 밥상을 책임지신 우리 시대 어머니의 표본이시죠. 은퇴 후 자식들은 다 나갔고 홀로 적적하셨답니다.
내 인생은 이제 끝났구나. 설거지나 열심히 해야지.
그렇게 생각하셨대요. 그러던 어느 날 서울 사는 막내 아들이 이런 제안을 합니다.
엄마, 그 귀한 레시피들 그냥 사라지게 할 거야? 유튜브에 올리자.
여사님은 처음엔 손사래를 치셨죠.
내가 무슨 유튜브냐? 카메라 앞에 서면 굳어진다.
하지만 아들의 설득에 못 이겨 부엌 한쪽에 작은 스튜디오를 차렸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버벅거리거나 레시피를 잊어버리는 귀여운 모습. 초기 영상은 어색함 그 자체였습니다.
저요? 저는요.
카메라 공포증 때문에 말도 더듬으셨죠. 그런데 영상이 올라가자마자 반응이 터집니다. 어머니 손맛이 그리워요. 어릴 때 외할머니 생각나네요. 물론 힘든 일도 있었습니다.
몇몇 악성 댓글은 여사님을 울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무슨 프로냐? 화질도 안 좋네. 그때 여사님을 일으킨 건 뜻밖에도 어린 시청자들이었습니다. 할머니 사랑해요. 우리 엄마도 할머니 레시피로 반찬해줬어요. 손자뻘 시청자들의 댓글에 여사님은 용기를 얻었습니다. 내가 그동안 쌓아온 이 세월이 누군가에게는 필요한 정보구나. 여사님은 이제 구독자 10만 명을 돌파한 인기 유튜버 셰프입니다. 이순자표 전통 김치, 옛날 방식 간장 만들기는 대박 콘텐츠죠. 더 이상 가사 노동은 무급이 아닙니다. 최근에는 전통식품 기업과 협업하여 자신만의 김치 양념을 출시했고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계십니다. 여사님의 말씀입니다.
평생 해온 일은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포장만 바꾼다면 당신의 경험은 세상에서 가장 비싼 돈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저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쌓아온 역사, 그것이 바로 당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2부 68세 시니어 코치 행정 경험을 인생 컨설팅으로 바꾸다. 두 번째 명의는 68세 최명호님입니다. 이분은 40년간 공직에 계시다가 퇴직하신 우리 사회의 기둥 같은 분이시죠. 하지만 퇴직 후 몇 년 가장 힘들었던 건 쓸모 없어지는 느낌이셨답니다. 명함도 없고 아침에 갈 곳도 없으니 무기력해지셨죠. 내가 평생 해온 이 행정 경험, 서류 처리 능력, 규정 지식. 이게 그냥 사라지나? 자괴감에 빠지셨습니다. 그때 명희님은 깨달았습니다. 40년 행정 경험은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지식이다. 명희님은 퇴직금 일부를 투자해 시니어 행정 컨설팅을 시작했습니다. 복잡한 연금, 건강보험, 부동산 상속, 심지어 자영업 창업 인허가 서류 작성까지 공직에서 익힌 정확하고 꼼꼼한 지식은 빛을 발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빼곡히 앉아 명희님의 강의를 듣고 헷갈리는 서류를 들고 명인에게 상담을 받습니다. 특히 복잡한 공문서 앞에서 좌절하는 같은 또래 시니어들에게 명희님은 구원자였습니다. 누가 이렇게 쉽게 설명해주나? 서류 하나 실수 안 하게 잡아주니 믿음이 간다. 반응이 폭발했죠. 명희님은 이제 지역 주민센터와 문화센터에서 시니어 생애 전환 코칭 강사로 활동하십니다. 지식뿐 아니라 40년 직장 생활을 견뎌낸 인내와 지혜를 함께 가르쳐 주십니다. 가르치는 일이 가장 현실적인 제2의 직업입니다. 내가 가진 지식에 따뜻함을 더하세요. 명희님은 말합니다.
가장 현실적인 제2의 직업은 내가 가진 경험을 남에게 전달하는 강사입니다.
공직자가 도예가가 되는 건 어렵지만 공직자가 행정 전문가가 되는 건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평생 경험은 무엇입니까? 주부로서의 살림 노하우, 회사에서의 대인관계 기술, 현장에서의 전문 지식. 가르치세요. 그것이 당신의 가장 확실한 수익 모델이 될 겁니다. 3부 72세 실버 유통 전문가 신뢰와 인맥으로 특산품 판매왕이 되다. 72세 명인 가상이 농수산물 시장에서 사람들과 유쾌하게 소통하거나 지역 특산품을 포장하는 모습. 세 번째 명인은 72세 박정수님입니다. 이분은 제2의 직업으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일을 선택하셨습니다. 바로 지역 특산품 유통 전문가입니다. 명희님은 은퇴 후 귀향하여 농사짓는 친구들의 판로 문제로 고민하는 것을 보셨습니다. 농사는 잘 지어도 도시 사람들에게 파는 건 하늘의 별 따기였죠. 박명희님은 생각했습니다. 나는 컴퓨터를 잘하지는 못하지만 사람에게 신뢰를 주고 내 동창들에게 팔 수는 있다. 이분은 70대의 신뢰와 오프라인 인맥을 무기로 삼기로 합니다. 명희님은 품질 좋은 지역 특산품을 직접 검수하고 자신의 이름을 걸고 믿음 배송을 시작했습니다. 방법은 단순했습니다. 카카오톡 단체방, 동창회 모임, 아파트 부녀회 등 인맥이 닿는 모든 곳에 직접 시식회를 열고 판매했습니다. 명인이 특산품을 들고 사람들과 웃으며 소통하고 사람들이 명인의 물건을 믿고 구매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70대 분들이 컴퓨터를 배우기는 어렵지만 사람을 만나고 관계를 맺는 일은 평생 해온 일입니다. 명희님의 성실함과 신뢰는 젊은 유통업자들이 따라올 수 없는 무기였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박정수 특산품은 품질과 정직함의 상징이 되었고 지금은 지역 농가 여러 곳의 판로를 책임지는 실버 유통 스타가 되셨습니다. 온라인 플랫폼 대신 신뢰 기반의 오프라인 네트워크가 성공의 비결이었습니다.
70대의 가장 큰 자산은 시간과 신뢰입니다. 몸으로 움직이고 사람을 만나세요. 돈은 자연히 따라옵니다.
명희님은 말합니다.
70대의 가장 큰 자산은 시간과 신뢰입니다. 컴퓨터 앞에 앉아 좌절하지 마시고 몸으로 움직이고 사람을 만나세요. 돈은 자연히 따라옵니다.
여러분, 디지털 장벽에 좌절할 필요 없습니다. 당신의 평생 인맥과 정직함은 어떤 AI 기술보다 강력한 성공 도구입니다. 지금까지 늦깎이 명인들의 성공 비결과 나의 다짐에 대해서 들으셨습니다.
이 세 분의 현실적인 성공 스토리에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가 있습니다. 70대에 성공한 이분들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다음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두려움을 극복하라. 내가 무슨 이 말 한마디가 여러분의 인생을 멈춥니다. 이순자 여사님처럼 카메라 공포증을 깨고 최명호 명희님처럼 주변의 비웃음을 이겨내는 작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작은 것부터 시작하라. 박정수 명희님처럼 거창한 스타트업이 아니라 내가 겪은 불편함이나 내가 평생 해온 일처럼 가장 잘 아는 작은 영역에서부터 첫 발을 떼십시오. 완벽을 기다리면 영원히 시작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꾸준함을 무기로 삼아라. 70대에 얻는 성공은 재능이 아니라 꾸준함의 결과입니다. 매일 흙을 만지고 매일 배우고 매일 공부하는 늦깎이 특유의 끈기를 무기로 삼으십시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나도 할 수 있겠다는 작은 확신을 얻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시간과 경험, 그리고 남은 열정은 그 어떤 젊은이들보다 귀한 자산입니다. 이 자산을 잠자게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늦었다는 말은 핑계일 뿐입니다. 70대의 시간과 경험은 어떤 젊은이들도 가질 수 없는 귀한 자산입니다. 이 자산을 잠자게 두지 마세요. 오늘부터 다이어리를 펴고 적어보세요. 나의 가장 큰 경험적 자산은 무엇인가? 나는 이 자산으로 누구를 도울 수 있을까? 인생은 70부터. 당신의 멋진 제2의 직업 스토리를 저에게도 꼭 들려주십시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당신의 가능성에 지금 당장 투자하십시오. 당신이 80세의 활력 넘치는 모습으로 TV에 나올 날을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인생은 70부터. 당신의 멋진 제2의 직업 스토리를 기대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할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 오늘도 아메리코리아노 TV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용기 있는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